과학기술 인재개발의 새로운 지평을 열어야 합니다. KIRD 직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이제 오늘부터 제육 대 원장으로 취임하는 배태민입니다. 어, KIRD 원장이라는 어, 막중한 중책을 맡게 되어 어, 영광스럽고도 어, 큰 책임감을 느낍니다. 취임식을 하는 이 자리에서 향후 삼 년간의 경영 철학과 기관 운영 방향을 여러분과 공유하고자 합니다. 어, 첫째, 과학기술 인재 양성의 전략적 추진에 총력을 기울이겠습니다. 둘째로, 디지털 기반의 교육 기능을 고도화하겠습니다. 셋째, 국가과학기술 인재정책의 핵심 싱크탱크 기능을 제고하겠습니다. 넷째, KIRD 비전과 장기 발전 계획을 수립하겠습니다. 다섯째, 직원들의 역량 강화와 동기부여로 기관의 경쟁력을 강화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조직 문화 혁신을 통해 KIRD를 신나는 직장으로 만들겠습니다. KIRD 가족 여러분, 직원 모두가 자긍심을 가질 수 있는 일터로 만들기 위해 제가 앞장서겠습니다. 여러분들도 적극 동참해 주시길 당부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취임식에 어, 참석해 주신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취임 인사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